이곡 멘탈 충전소를 가꾸느라 철마 멘탈 충전소에 있는 시간이 좀 부족했는데 하루 사이에 꽃이 이렇게 많이 폈습니다. 홍매화가 이렇게 많이 폈어요. 와, 정말 색깔 곱네요. 자, 여기보다 요 홍매화와 홍매화 사이에 이렇게 소나무 새로 옮기시면 소나무 보이죠? 이쪽 홍매화가 훨씬 더 많이 폈습니다. 한번 보세요. 이야, 얼마나 꽃이 예쁜가 감상해 보십시오. 이렇게 영상으로 보는 것만 해도 이렇게 아름다운데 실제 보면 더 아름답겠죠. 이 아름다움을 그냥 아름답다고 단어 말로 표현할 수는 있는데 실제 이 아름다움을 있는 그대로를 전해줄 수는 없네요. 그래도 간접적으로라도 영상을 보시면서 이 홍매화의 아름다움에 한번 도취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정말 좋습니다. 철마 멘탈 충전소에는 홍매화가 이렇게 서서히 만개하고 있습니다. 자, 이 꽃의 이름은 무스카리입니다. 무스카리, 무스카리? 이름이 무슨 무스카리? 와, 근데 이름은 생소한데 꽃이 정말 특이하네요. 생긴 거 솔방울 같이 생겼는데, 와, 꽃이 예쁩니다. 철마 멘탈 충전소에는 이제 다양한 꽃들의 향연이 펼쳐집니다. 이 꽃도 아름답죠? 농막 바깥쪽에 이 새로 석축 작업해 놓은 곳에 가에 심어놓은 꽃입니다. 바람에 꽃이 춤을 추네요. 참 아름답습니다. 여기뿐 아니고 이 꽃이 군데군데 심겨져 있어요. 여기도 이렇게 예쁜 꽃이 이렇게 있고, 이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? 참 예쁘죠? 철마 멘탈 충전소에 꽃들이 많은데 이 꽃은 지금 한참 신나게 춤을 추고 있습니다. <laughs> 드디어 장미. 아, 한번 보세요, 장미.
<laughs> 드디어 이 장미도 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. 야, 며칠 사이에 이렇게 꽃들이 이제 막 피어나기 시작하네요. 꼭 얼핏 보기에 그 튤립 같이 생겼습니다. 아직 꽃이 완전히 피지 않았는데 피지 않은 요 장미의 모습은 꼭 튤립 같이 생겼어요. 정말 아름답네요. 불타는 것 같지 않습니까? 남천 열매가 마치 빨갛게 불타오르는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색깔 진하네요. 철마 멘탈충전소 창고 옆에 남천을 심어놨는데 열매가, 어이구, 지금 바람이 불어서 이 열매도 <laughs> 어우, 신나게 춤을 춥니다. 신나게 춤을 춰요. 제가 카메라가 흔들리는 것이 아니고 바람에 지금 이 남천나무가 춤을 추는 겁니다. 정말 색깔 아름답습니다. 이 바깥에도 야생화가 이렇게 아름답게 피어 있죠. 곳곳에 아름다운 꽃들이 자신의 아름다움을 자랑하고 있습니다.